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 오늘 조금 달라 보이시는데 혹시 뭐 어떤 일이 있으신가요?
네. 오늘 이제 제가 채널 A라는 이제 공중파 방송에 출연을 하게 돼가지고 그거 지금 이제 오늘 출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뭐 이렇게 많이 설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음, 가서 잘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뭐 저희 뭐 준비는 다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출발해 보시죠. 네.
아, 그래서 질문, 그래서 조금, 아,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네. 가는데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아, 그러면 딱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 일단은 그러면은 첫 질문부터 시작을 좀 해볼게요. 어, 저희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잘터뷰 진행 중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잘터뷰 진행하시면서 좀, 아, 이분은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좀 대단하다? 이런 분들이 혹시 있었을까요?
음. 대단하다.
예.
음.
예를 들어 뭐 라이프 스타일일 수도 있겠고 뭐 러닝의 실력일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로 사실 다 이제 대단한 분들이 나오기는 하셨지만 예.
음, 음, 음. 어, 저는 물론 이제 각자 자기 분야에서 다들 좀 다 잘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이시기는 하지만 좀, 좀 놀랬던 분 중에 하나는 베가베리 대표님.
예.
아, 베가베리 대표님이 젊으시인데 진짜 열정이랑 그 다음에 실제로 막 그 성실하시고 그 다음에 바쁘고 막 시간 쪼개서 쓰는 거가 자체가 어,
아, 아, 그 요새 키워드인 분초 사회를 잘 살고 계신, 아, 네.
응, 응, 음. 저도 되게 부지런한 편인데 약간 시간 허투루 안 쓰는 편인데 어, 그분은 진짜 어, 더 막 부지런하게 진짜 한시도 허투루 쓰지 않고 막 이렇게 사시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우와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분.
어, 어,
그리고 막 경험이 워낙 많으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자기 것으로 약간 흡수하는 그런? 어, 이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뭘 해보는 데 있어서의 고충도 다 막 알고 있고, 어.
아, 아, 알고 계시고 이미. 아, 그럼 이- 이번에 만남이 되게 역으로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또, 어, 저는 잘터뷰 하면서 제가, 제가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항상.
아, 매, 매 회마다.
어, 매 회마다 내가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고, 야, 이거를 그냥 혼자서만 그런 거 없이 살았으면은 그냥 모르고 그냥 살았을 것들도 되게 많은데, 다른 사람들의 훌륭한 이야기 이런 것들 들-, 듣다 보면, 어, 자극도 많이 되고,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
아, 음,
어, 그래서 잘터뷰는 조회수가 어떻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좀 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아, 개인적으로 뭔가 많은 성장을 할 수 있게 해줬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괜찮을까요?
예. 개인적으로. 음. 어, 어. 그죠. 예.
아,
개인적 자기개발 시간인 거죠, 오늘. <laughs>
아, 어떻게 보면 매 회차 그러면은 살짝 배우고 즐거움을 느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하나를 꼽을 만한 좀 흥미로웠다 하는 인터뷰가 있으실까요? 이분은 정말 유쾌했다?
아, 유쾌했다.
이분은 정말, 어, 재밌는 캐릭터인 것 같다. 뭐 요, 이러신 분이 있으셨을까요?
아, 재밌는 캐릭터? 글쎄요. 다들 각자 이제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어가지고 그렇기는 한데, 뭐, 좀 이야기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한다면 저는 최경선 선수. 예, 최경선 선수님이 뭔가 그 국가대표라는 어떤 그런 약간 벽, 벽이라고 할까?
아,
일반인들이 느끼기에는 좀 가까이 가기 어렵고 약간 연예인처럼 음, 그런 느낌이 있는데 너무 성격도 진짜 너무 좋고, 음, 뭐, 물론 이제 경자님이 저를 뭐, 아, 저한테 뭐 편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얘기도 하지만 저도 진짜 너무 저를 편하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했거든요.
음, 네. 맞는 것 같아요. 국가대표는. 음,
그래서 그리고 같이 얘기할 때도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아, 예, 저도 이번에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어, 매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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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유튜브를 하셔서 그런지, 어, 약간 되게 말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재밌고 유쾌하고, 음, 그래가지고,
예. 사실 저는 편집하면서 그 부분이 되게 <laughs> 재밌었거든요.
어, 어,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게 그 영상에도 다 좀 담겨 있거든요.
어, 어, 맞아, 어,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말은 해야겠고 먹, 먹기도 해야겠고 하는데, 그래서 예, 맞아요.
어. <laughs> 계속 들고 있는 그 장면 얘기한 거야. 어, 어.
아, 보셨, 보셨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번에 좀 쇼츠로 <laughs> 따로 좀 만들어 볼까 싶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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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거 좀 궁금했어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알고 있는데 왜 러닝을 어쩌다가 시작하게 되셨는지?
음.
예.
어, 구독자들은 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편집자가 모르고 있지만 구독자들은 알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어, 혹시 올리신 적이 있나요?
어, 몇 번? 아마 뭐, 먼, 어디 영상들에서 몇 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내 채널에다가 올린 적은 없고, 왜냐면 내 채널에서 내가 큐 앤 에이를 한 적은 없어서 내 채널에 올린 적은 없고, 이제 제가 어디 딴 데 나갔을 때 그런 데서 보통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니까, 처음 러닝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아, 네. 네. 아, 아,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아마 얘기했어가지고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시긴 할 텐데, 처음에 이제 러닝 시작한 거는 교수님이 재활학과 전공의 때, 레지던트 때 교수님이 이제 달리기를 아마 하셨었는데 그분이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경주 마라톤 십 킬로미터가 있는데 나가자.
네. 네. 음.
그래서 뭐 워낙 좋아하는 교수님이기도 하고 해서 그냥 나갔는데 이제 굉장히 힘들었죠.
네.
어, 십 킬로미터가 진짜 그렇게 먼지 몰랐었고 그냥 나갔다 막 걷다가 뛰다가 막 진짜 와 이거를 언제 도착하지 막 이러면서 이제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안 했어요.
아.
그러고 나선 힘들어서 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운동을 할, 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그때가 떠오르면서 아 달리기를 한번 해볼까, 그때 그렇게 못 했었는데 십 킬로미터도 나도 한번 뛸 수 있게 한번 운동을 해보자 약간 이렇게 돼서 음, 달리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그랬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또 뜨문뜨문 조금씩 하다가 이제 완전히 이제 유튜브도 이제 약간 요런 토픽을 잡고 하면서 이제 지금은, 아, 지금은, 지금은 진심으로 뛰고 있죠.
음. 네. 음. 음, 본격적으로 좀 하기 시작하셨구나.
<laughs>
아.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편집 같은 걸 하면서 느낀 건데, 이제 좀 달리는 거 자체도 이제 좋아하시지만 그런 공간에 대한 감성이 좀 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뛰면서 어, 어떻게 보면 나한테 이 트랙이 제일 최고였다. 여기서 뛸 때 조금 나는 제일 희열을 느꼈다 하시는 그런 장소나 공간이 있으신지.
음, 음. 사실 트랙은 뭐 많이 다른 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사실 가서 막상 뛰면 다 똑같아서 사실 트랙에 어떤 다른 그런 건 없는데 이제 그 트랙에 누가 있냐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
아,
근데 최근에 이제 평창 횡계 운동장에서 갔었을 때 그 트랙에서는 진짜 그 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있었고 거기서 이제 뛰다 보니까 거기서 그 선수들과 함께 했던 그 트랙에서의 달리기는 잊을 수가 없죠. 정말 그 뭔가 뭐랄까요? 초원에 막 말들이 뛰어다니는 그런 느낌에서 내가 같이 뛰었달까?
아, 선망하는 대상들과 함께 호흡을 맞춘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으로 느껴지셨다고.
<laughs> 어, 그렇죠. 어. 음, 음, 음. 어, 진짜 그냥 가까이서 이 공기를 함께 하며 이제 뛰는 그런 느낌만으로도.
음,
그리고 사실 트랙에서 뛰다 보면 나도 좀 열심히 뛰고 하면 천천히 뛰시는 분들 내가 앞지르기도 하고 원래 막 그래야 되는데 횡계에서는 진짜 내가 아무리 빨리 뛰어도 옆에서 다다다다다다 하고 옆에서 쫙 지나가니까
네, 예. <laughs> 아, 진짜 뭔가 야생마 같은.
어 진짜 어,
<laughs> 아,
그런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거기가 다 무료 개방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여름에 칠, 팔월 되면은 거기 선수분들이 다 글로 전지훈련을 가기 때문에 사실 가능만 하면, 어, 일반 러너분들도 한 번씩 가서 그, 어, 체험도 해보고 아침에 옆에 가서 뛰어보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게 괜찮지 않나 싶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진 않더라고요.
아, 뭔가 그런 체험을 해볼 수 있겠네요. 어,
음.
어.
이제 잘터뷰 컨텐츠 하시면서 좀 고정적으로?
음.
고정적으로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되게 자주 했던 질문이 부상에 대해서 게스트분들한테 많이 여쭤보셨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잘쌤은 그러면은 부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예.
뭐 부상에 대해서 워낙 많은 말을 했었어서, 근데 이제 부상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생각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처음에 저한테 부상에 대해서 이제 제가 얘기를 했을 때랑 지금 벌써 유튜브 삼 년째 하고 있는데 그 삼 년 동안 지금에 와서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라고 하면 조금 그때랑 좀, 좀 생각이 좀 다른 부분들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나중에도 또 부상에 대해서 또 제가 또 말하는 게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하는데, 지금 드는 생각은 러닝 부상은 너무 부상에 대해서 이렇게 그 부상은 악이고, 어, 너무 나쁜 거고 절대 피해야 하고 뭔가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사랑스러운 빌런 느낌으로, 어, 어쨌든 내가 즐거운 러닝을 앞으로 쭉 해나가기 위해서 이제 한 번쯤은 겪을 수도 있는, 어, 그런 어떤 동반자적인 느낌으로다가, 어, 아, 부상이 조금 오면 조금, 어, 이런 데가 아프구나 느껴보기도 하고, 아, 그럼 내가 어디가 좀 약한 거고 그러면 어떻게 좀 쉬면서 좀 잘 치료해서 더 잘 달릴 수 있게 해봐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계기가 좀 될 수 있다 생각하고, 그리고, 어, 뭐 결국에는 좋아지니까, 결국에는 다 나으니까 너무 조바심 내거나 혹은 너무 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편안하게, 어, 부상을 그런 빌런으로 좀 이렇게 잘 대하면서 끌고 가면 좋겠다, 뭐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네. 아, 그죠. 음, 네. 네. 아, 그죠. 네. 아, 사랑스러운 빌런. 필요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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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아. 하긴 생각해보면 이제 어떤 영웅의 서사에 꼭 성장을 위해 필요한 존재가 또 빌런이니까 그런 존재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아, 그리고 이제 언제나 영웅이 이기니까, 예, 부상도 결국에는 이겨낼 수 있다는 점에서, 예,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뭐 아유
아유.
아, 오셨습니까? 아,
변신을 하셨네? <laughs> 아유 어 어색하지요?
아, 이거 어떻게? 네, 아니 뭐 다, 다 그래, 다 그래요 지금 뭐 다 지금.
아 저도 많이 어- 어색해요.
아, 음. 원래님은 서서 이렇게 또 하시는 거잖아요 또.
그니까요. 그 서서 제자리 뛰기 하는 거라 매, 매우 어색할 것 같아요.
음. <laughs> 어. 작가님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아시냐, 잘 아시냐.
어.
그래서 저는, 저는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올레님은 잘 모르겠다고.
아유, 저는 그렇게 친하진 않은데.
<laughs>
<laughs> 아니, 어유, 어이.
너무 어색하네. <laughs> 너무 어색하네.
약간 이런 모습 그 흔하진 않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조금 클로즈업 해드릴까요? <laughs> 이렇게.
잠시 주세요.
네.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어유, 어, 방송인이야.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얼떨떨하네요.
와, 고정되실 것 같아.
아.
저도 어차피 한 번 하고 끝나는데,
아, 진짜요?
에이.
어, 고정, 고정, 고정.
아,
나는 몸신이다.
어, 이제
아, 네, 확실히 카메라 빨이 좀 잘
아, 그래요? 아,
맞아.
받으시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아, 다행이네.
지금 잘, 잘 생겨서 그래.
아, 이제, 아.
근데 말씀 진짜 너무 잘해요.
다행입니다.
지금 이제 방송가에서 난리 날 겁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 마지막은 애드리브로 한 건데 그래도 잘 넘어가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아휴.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처음에 좀 많이 떨리셨다고요?
처음, 처음에 괜찮다가 아니면 기다려야 되니까 계속.
네. 네.
근데 딱 소개할 때, 인사할 때 갑자기, 갑자기 확 떨려가지고 어, 내가 지금 맞게 잘했나?
아.
맞게 잘 얘기했나? 순간 막 이렇게 될 정도로 그랬는데 그 뒤로는 조금씩
아. 아, 약간 적응을 하셨구나.
조금씩 괜찮아져가지고 다행히.
아.
네.
역시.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진짜 이게 물론 제가 유튜브를 했으니까 섭외가 왔겠지만 진짜 저 유튜브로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진짜 여기 이렇게 사람 많고 막 이런 데서 입이 떨려, 떨려서 입이 안 움직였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그죠. 아, 근데 사실 뭔가 저는 출연하지도 않는데 그런 규모에 좀 압도되긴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와 진짜 나 그래도 나름 유튜버라고 어, 그래도 잘한다.
아.
와 옛날 같았으면 진짜 입 뻥끗도 못했을 거야 진짜.
근데 진짜 뭔가 되게 많은 경험을 되게 가져다 주는 것 같아 보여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아.
예. 이, 그 뭔가 방송 체질이신 것 같다?
아.
<laughs> 아, 그건 아닌가요?
진짜. 어 진짜 저는 뭐, 아, 이런 거 되게 떨려하는 스타일이고, 어, 막 손도 떨고 입, 입술도 막 떨고 원래 이러는 스타일인데 이게 그래도 이게 그래도 하다 보니까 어, 그나마 이게 좀 그냥 의사 어, 진료만 보다가 만약에 이런 데 나왔으면 저는 이제 아, 나는 이런 쪽이 진짜 안 맞는 사람이구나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아, 아, 확실히 유튜브를 좀 하시다 보니까. 음,
네, 신기한 경험이네요 진짜.
네. 그래서, 어, 방금 뭐 여기 영상에도 담기겠지만 되게 신나 보이셨어요.
<laughs> 잘 끝나서? 어, 잘 끝났고 뭐 망신 뭐 이런 게 없었고.
예.
<laughs>
예. 저도 뭔가, 저도 이제 새로운 경험이라, 아, 좋은 것 같아요.